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남양주시 소식지가 2월호부터 기존 책자형에서 모바일 소식지로 개편됩니다. 이로써 앞으로 시민들은 보다 편리하게 언제 어디서든 소식지를 열람할 수 있게 됩니다. 기존 책자형 소식지는 시민들이 직접 기획과 제작에 참여하는 새로운 형태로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시민들이 도란도란 책자를 보기 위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정기구독을 신청해 우편으로 받아야 했지만 이제는 휴대폰으로 더욱 빠르고 간편하게 남양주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처음 발행되는 이번 도란도란 2월호에는 롯데백화점 구리점에 입점한 Green 남양주, 저소득층 자립을 돕는 자산형성 지원사업, 공영주차장 등 시정정보를 포함해 시민이 직접 지역 소식을 전하는 시민리포터의 기사도 담겼습니다. 모바일 소식지는 매월 초 정기구독자에게 문자로 발송되고 정기구독을 하지 않는 시민도 내 손에 남양주 문자서비스 및 남양주 톡톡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편 기존 책자형 소식지는 매호 다른 시민 편집부가 각각의 컨셉으로 시민들의 이야기를 담아 비정기 간행물 형태로 발행됩니다. 조광한 남양주시장은 시민들이 소식지 제작에 직접 참여하는 과정을 통해 지역과 시정에 더 큰 애정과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의미 있는 경험을 쌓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수아입니다.